지금은 63쪽 4번 수입니다. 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같이 두 함수 fx, gx가 있는데 x는 마이너스 1에서 어떻다고요? 두 그래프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만나지가 않는데요. 자, 따라서 지금 t값이 마이너스 1보다 큰 실수 t에 대해서, 네, 실수 t에 대해서 fx 위의 점, fx 위의 점 p가 있고, 여기에 y축의 수직인 직선을 그었대. Y축의 수직인 직선을 그었을 때, 오케이, 이 직선이 함수 gx와 만나는 점을 q. 됐나요? PQ의 길이가 HT. 됐지? 오케이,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지금 되어져 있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이 상황에서 지금 어떻게 한다고요? 요 위에 있는 점 P점에서 어떻게 한다고? Y축의 수직인 직선을 이렇게 그었대. 그었을 때 GX와 만나는 점이 뭐라고요? Q. 됐나요? 그때 요 PQ의 길이가 뭐다? HT다. 그렇다고 하자. 오케이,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P점의 좌표가 뭐다? P점의 좌표가 T, FT니까, T, FT니까 P점의 좌표는 위에다가 P점은 T, T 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뭐다? 3T다. 됐나요? 오케이. 그때에 지금 뭐다? Q점의 X좌표를 구하라고 해야겠죠? 즉 다시 말해서 4x 마이너스 8이 뭐가 되는? 그렇죠. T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3t가 되는 점 찾기. 됐나요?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정리를 해보면 x는 얼마라고요? 당연히 4분의 1의 t세제곱 마이너스 4분의 1의 t제곱 얼마다? 플러스 4분의 3t 플러스 2가 되겠죠. 됐나요? 그러면 P점의 좌표, Q점의 좌표는 이거 콤마 뭐다? 이거다. 이렇게 되겠죠. 이거 X좌표잖아. 지금 그러면 HT는 어떻게 구해야 돼? HT라고 하는 거는 큰 거에다가 작은 걸 지금 빼야 되는 거잖아. 즉 4분의 1t 세제곱 마이너스 4분의 1t 제곱 플러스 4분의 3t 플러스 2에다가 t를 빼야지만 직선 사이 거리는 큰 거 빼기 작은 거니까 빼게 되면 t를 빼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4분의 3에다가 마이너스 t 하면 마이너스 4분의 1t가 되고 이게 뭐 된다고요? 플러스 2가 뭐 된다? ht가 되겠지. 맞지? 그러면 이게 ht를 구했으니까 기역에서 h 대신에 0 넣으면 2는 맞잖아. 그래서 기역은 맞다. 됐나요? 오케이. 그 다음에 니은은 극소값 물어봤으니까 h prime t가 필요하겠지? 그러면 4분의 3t 제곱 마이너스 2분의 1t 마이너스 얼마다? 4분의 1. 맞나요? 그러면 4분의 1을 묶어내면 3t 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1이겠네요. 맞죠? 그럼 여기서 인수분해 하면 3, 1에 1, 1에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맞죠? T값은 지금 f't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하면서 여기가 빼기 3분의 1이고 여기가 얼마다? 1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풀마풀이니까 맞죠? 극소값은 1에서 맞나요? 그래프 어디 그려질 거 아니야? 이렇게 그려질 거니까 1에서 극소값을 가지겠지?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1을 넣습니다. H1을 구해야죠. 아, 그러면 H1을 구해야 되는 거야. 1을 구하면 이 계수들의 합이니까 계수들의 합은 0 되고 0 되고 마이너스 4분의 1에 플러스 2니까 이거 4분의 7인데 8분의 10으로 했으니까 틀렸어. 됐나요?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 자 봅니다. 요 범위 내에서 HT, 즉 다시 말해서 함수값이겠죠? 함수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그럼 나는 요 범위 내에서 HT의 범위를 구하면 되잖아. 그 범위 내에서 자연수를 뽑아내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t의 값을 구하는 거네요. t가 몇 개인가? 자, 아까 전에 그래프를 봤지만 그래프를 가져보면 다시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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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잖아. 맞지? 여기가 얼마고 마이너스 3분의 1이고 여기가 얼마다? 1이잖아. 근데 지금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요? 마이너스 1부터 해서 마이너스 1부터 해서 이렇게 2까지겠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1이 여기 있다 생각하자. 2가 이쯤에 있다 생각하게 되면 높낮이를 따져야겠지. 오케이. 마이너스 1 아까 넣었을 때 4분의 7. 마이너스 1 넣으면 역시나 이게 얼마냐면 4분의 7이 나와. 여기도 4분의 7. 됐나요? 빼기 3분의 1 넣어보세요. 빼기 3분의 1 넣으면 108분의 얼마다? 221이 나오고 2도 그냥 넣어보세요. 네, b를 안 따지지 말고 아무튼 넣어보시게 되면 이게 얼마 나온다? 2분의 5가 나와. 됐나요? 됐죠? 오케이. 그러면 지금 비교를 해보게 되면 얼마죠? 네, 이것도 2점 얼마, 이것도 2점 얼마죠? 둘 다 이것도 2점 얼마, 이것도 2점 얼마. 그렇죠? 마이너스 1하고 2 사이에서 HD 값은 뭐하고 뭐 사이? 이거는 지금 얼마야? 1점 얼마죠? 1점 얼마보다는 크잖아. 1점 얼마보다는 HD 값이 1점 얼마, Y 값이 1점 얼마보다는 크다. 그 다음에 2점 얼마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그럼 그 사이에 있는 자연수는 당연히 뭐야? 그렇죠. HD가 자연수였으니까 당연히 뭐다? 2겠죠. 2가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 여기 Y는 2가 있을 거 아니야. 그렇지? 이 값이 있고 그때에 이걸 2를 만족시키는 t의 값, x, t 값은 몇 개다? 하나, 둘, 세 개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맞다 하시면 돼요. 됐나요?